우리 집은 국가 제사를 모시는 골수 우상숭배 가정으로 기독교는 여러 종교의 하나쯤이었고 하나님은 나와는 전혀 관련이 없으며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왜 저렇게 극성일까 참 한심하다고 생각했다. 일남 오녀 중 오녀, 술 취한 아버지와 육남매의 생계를 책임져야 했던 엄마는 늘 싸우셨다. 나는 부부는 늘 싸우는 관계구나 생각하며 내 안에 불안, 공포, 열등감, 낮은 자존감 등이 차곡차곡 채워져 갔다. 고1 때 아버지는 뇌출혈로 돌아가셨고 가장이 된 엄마는 더욱 강해지셨다. 늘 바쁘고 걱정거리로 머리가 아프며 힘들어하셨다. 나는 늘 애정에 목말랐고 사랑받고 싶었으나 감정 표현을 한다는 것이 사치고 낭비인 가정에서 자라면서 유년, 청소년, 청년기를 메마르게 보냈다. 20대 후반 듬직하고 생활력이 강한 남편을 만나 가정을 꾸렸다. 술이라면 이골이 난 나인데 결혼을 하고 보니 또다시 술에 취해 있는 시어머니를 보는 것은 정말 지옥이었다. 무엇보다 아이들과의 관계가 힘들었다. 내 배로 힘들게 낳은 아이들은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었지만 사랑을 주고받는 것이 이렇게 힘든 건지 몰랐다. 어쩔 때는 속의 것까지 빼줄 정도로 애정을 줬다가도 내가 원하는 대로 하지 않으면 한치의 이해도 없는 냉정하고 차가운 엄마가 되었다. 이런 엄마의 모습을 보면서 내 아이들의 마음에는 분노가 조금씩 쌓여갔다. 나의 30대는 암흑생활이 분명했다. 남편과의 눈에 보이지 않는 기싸움, 지칠 대로 지친 육아전쟁, 시댁에서 받는 스트레스로 하루하루 사는 게 기쁘지 않고 무의미했으며 절망적이었다. 자존감은 바닥이었으며 불평, 불만, 불안감은 극도로 높은 상태였다. 작년 6월 어머님이 술로 방에서 넘어지셨다. 오른쪽 대퇴부 골절로 수술 후 회복 과정 중에 대장암과 자궁암이 발견되었다. 수술은 불가능했고 간호사였던 나에게 병원에 누워 계신 시어머니는 큰 부담이었다. 며느리인 나는 동동거리며 병원을 아침 저녁으로 드나들고 있는데 먼발치서 외면하고 있는 시댁 식구들이 원망스러웠고 누워서 말도 못하고 눈만 껌뻑거리며 나만 바라보는 어머님의 모습을 보면서 가슴이 찢어졌다. 그동안 미운 정, 고운 정이 많이 들었던 것 같다.
친구들의 위로의 말은 그때뿐이었고 끝이 없을 것 같은 답답함만 쌓여갔다. 누워도 잠이 오지 않았고 눈을 뜨고 있을 때는 멍하니 먼 산을 바라보았다. 뭔가를 붙들고 싶은 간절함이 극에 달해 있을 즈음 장수교구의 김순임 권사님의 소개로 사랑의 교회를 알게 됐다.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었고 큰 교회니까 알아보는 이 없으니 조용히 가서 하소연이나 하고 오자 하는 마음으로 나왔다. 첫 예배 시간 찬양이 내 깊은 상처들을 감싸 안아주고 위로했다. 찬양 도중 저 밑바닥에서부터 올라오는 눈물을 참으려고 많은 노력을 했지만 소용없었다. 어린 친구들의 찬양 인도를 봤을 땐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저 애들은 뭐 때문에 행복하지? 저런 자신감, 열정은 어디에서 올까? 아, 이곳이구나. 이곳에서만이 나의 문제점들을 풀 수 있겠다라는 동물적인 직감이 왔다. 집에 있는 아이들이 너무 불쌍했고 저 사이에 우리 아이들이 있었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이 생겼다. 하나님께서는 40여 년 동안 문 밖에서 기다려주셨고 눈치 없었던 나는 이제야 주님을 느끼고 문을 연 순간이었다. 주님의 사랑이 주체할 수 없이 밀려들어왔다. 이 흠 많고 죄악으로 가득 찬 저를 기다려주시고 힘들 때마다 손잡아 주시고 사랑으로 감싸 안아주시며 모든 허물을 덮고 용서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영접하고 아버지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어디서도 느낄 수 없었던 포근함, 사랑받는 자의 행복감, 자신감이 몰려왔다. 예배 시간마다 눈물을 한 바가지씩 흘리면서 내 속에 있던 악한 기운들이 조금씩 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었다. 나의 상황과 겉모습은 변한 게 없었지만 내 속은 사랑과 행복으로 삶이 조금씩 변해가고 있었다. 미래가 조금씩 그려지기 시작했다. 반년 정도의 도둑 예배를 마치고 교회 등록을 했다. 더욱 주님을 알고 싶다는 목마름이 생겼기 때문이다. 예배 시간 설교 말씀들과 셀 모임에서의 나눔으로 인해 막연하고 답답했던 생각들이 조금씩 정리되었으며 힐링 캠프와 행복 아카데미, 확신의 삶을 통해서 눈앞에 펼쳐 보여지는 것처럼 주님의 깊고 따뜻한 사랑이 느껴지고 확신이 들었다. 4개월간의 투병 생활하신 어머님은 작년 9월에 소천하셨다. 내가 그렇게 미워했었고 끝까지 나를 힘들게 한 어머님이 밉거나 원망스럽지 않고 오히려 감사한 마음이 들었다. 어머님으로 인해 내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구원의 길로 오게 되었기 때문이다.
나에 대한 하나님 아버지의 변함없고 한량없는 사랑이 느껴진다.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의 철저한 보호와 계획 안에 있었음을 알게 되었다. 그냥 직업을 갖기 위해 간호사의 길로 들어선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임이 느껴진다. 내가 힘들어했던 순간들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여 주셨던 것이 믿어진다. 하나님을 영접하고 생긴 구원의 확신으로 염려와 두려움, 불안, 분노, 열등감 등이 사라지고 그 정리된 곳에 사랑과 행복, 감사들로 가득 차 있다. 자신감이 생기니 적극적으로 움직이게 되고 건강도 많이 좋아졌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치유되지 않는 상처는 없는 것 같다. 그리고 친정 엄마가 진심으로 이해가 되며 불쌍해 보였다. 부담감 없이 엄마를 보며 대화할 수 있게 되었다. 친정과 시댁 식구들에 대한 미움, 원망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 남편을 무시하던 내가 남편을 진심으로 주님께 하듯 존경하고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이 생겨 또한 감사하다. 때론 좌절을 경험하는 날도 있지만 위로해주는 말씀들로 다시 일어설 힘이 차고 넘친다. 자녀들의 참 부모이시고 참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께 아이들을 맡기니 무거웠던 자녀 양육의 짐도 덜었다. 주님의 자녀들을 잠시 맡아 기르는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손님처럼 대하려고 노력 중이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아이들에게 말하고 행동하도록 해주세요라고 가슴에 새기며 말하며 행동한다. 아직은 아이들이 우리 엄마가 언제쯤 착한 엄마 역할 놀이를 끝내나 하는 눈으로 바라보며 내 인내력 테스트를 하지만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힘주시니 나는 지치지 않고 아이들의 든든한 지원자가 될 것이라고 믿는다. 자녀들에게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야 할지를 알려주고 보여주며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사랑의 열방의 보물들로 키워나갈 자신감으로 충만해진다. 믿을 곳이 있으니 정글 같았던 세상이 의미 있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용기도 생겼다. 하나님을 더욱 닮고 싶고 주님이 주신 귀한 직업을 통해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며 쓰임받기 위해 기도하고 있다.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남편과 자녀들에게 알리고 싶은 마음도 간절해졌다. 아직은 참이슬 주님을 따르고 고슴도치처럼 가시가 서 있어서 쉽지 않은 남편이지만 주님이 나를 기다려주신 것처럼 나도 기도하면서 기다릴 것이다. 나보다 더 남편과 아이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다. 조급해하지 않고 내 생각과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주님의 좋은 때를 기대하며 행복하게 기다리겠다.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한다. 말씀해 주신 하나님, 저는 그것이면 됩니다. 더 이상 바라지 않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마음을 강하게 하고 저의 십자가를 지고 담대하게 주님 가시는 길을 따르겠습니다. 아직 진행 중이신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고 저를 이곳으로 이끌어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